오백구십구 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음, 함수, 일 차 함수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모두 점 일 콤마 사를 지난다고 한다. 음, 그래. 그럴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두 개를 구하고 곱하자라고 하네. 음, 가볼게. 일단은 요거 잘했겠지. 원함수를 에프엑스, 그러니까 요거, 그리고 이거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해보면 점 일 콤마 사를 둘 다 지난 다음에 그러면 에프일은 사다 라고 쓸 수 있겠고 지일도 사다라고 쓸 수 있는 거 맞죠? 음, 야, 그러면 이거 에프사는 일을 지난다라고 할 수 있겠지? 그치? 그리고 미지수 두 개인데 관계식 두 개니까 일단 풀렸겠죠? 음, 그러니까 이렇게 풀어도 되고 아니면 조금 더 생각을 해보자면 우리가 인정하는 사실이 역함수를 구한다는 건 원래 함수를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는 거죠. 선대칭. 그지? 그러니까 일 차 함수라고 하면 야, 그러면 일, 사라고 하고 f도 이거를 지나고, 그러니까 원래 함수도 대칭 이동한 역함수도 이 점을 지난다는 거잖아. 그치? 한번 예를 들어볼게. 기울기가 양수인 이렇게 생겼다고 할게. 원래 함수가. 야, 그러면 이거 대칭 이동해보면 이렇게 되죠. 이거 역함수가 이 점을 지나 못 지나? 못 지나지. 그러니까 이렇게 생기면 안 돼. 마찬가지로 기울기가 애매한 음수라고 하면 이거 대칭 이동해주면 이렇게 나오는 거 맞죠? 역함수가 이 점 못 지나지? 음, 그치? 야, 그러면 어떻게 생겨야 되냐? 기울기가 무조건 마이너스 일이어야겠지. 이게 원래 함수다. 그리고 이거를 이거에 대해서, 즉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하면, 대칭 이동하면 그대로 나오죠. 음, 그대로 나오니까 이 점을 똑같이 지나겠네. 음, 괜찮나? 그러니까 원래 함수 에프엑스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소리 있고 일 콤마 사를 지나니까 바로 플러스 오라고 써주면 되겠죠? 음, 일 콤마 사를 지나니까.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기하적으로도 생각해 볼만 하다. 그러니까 두 개 구한, 다시 에이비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기 오는 마이너스 오다. 음, 정답은 일 번이고 이렇게 좀 다른 방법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었다.